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이일이네요. 토요일 토끼띠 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월 십이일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지요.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오늘 복관 들어오네요. 복관이라는 것은 복이 들어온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엇 하시든지 간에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요. 부부연애 애정운도 좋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쥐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유월 십이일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 오늘 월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 하시든지 간에 그림처럼 고래등 같은 기와집에 두 대가 나란히 섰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되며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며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수월하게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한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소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유월 십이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봅니다. 호랑이띠 분들 고신 들어옵니다. 고신이라는 것은 호래비살을 뜻하는 게 고신이에요. 첫 번째 호래비살이기 때문에 연애 애정의 운, 부부연애 애정의 운이 좋지 못합니다. 이성의 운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에게 좀 관심과 성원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상대방을 좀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고 자신의 건강과 안전을 잘 챙기시면서 어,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십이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 오늘 하불 들어옵니다. 하불이라는 것은 벼슬에, 높은 벼슬에 올라, 올라, 오른 것이 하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신 성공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어, 오늘 토끼띠 분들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자신의 일에 있어서 충분히 좋은 성과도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월 십이일 용띠 오늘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죠. 용띠분들은 오늘 대모 들어오네요. 대모라는 것은 큰 실패를 뜻하는 게 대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오늘 무엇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 실, 실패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에, 매사를 너무 크게 무리하지 마시고요. 좀 순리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용띠분들 매사를 순리대로만 이끌어 가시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월 십이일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죠. 뱀띠분들 오늘 육해살 들어옵니다. 육해라는 것은 여섯 가지 해를 입어보는 게 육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오늘 매사 무엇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 자신의 건강과 안전을 잘 챙기시는 하루 보내는 게 좋겠고요. 어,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순리대로 풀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뱀띠분들 크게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자, 어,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이일 말띠 오늘의 운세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은 시천기 들어옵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다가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것이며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 부부 내외가 나란히 같이 섰기 때문에 매사 운이 안정이 되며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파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타로에서 돈을 많이 번다고 얘기했는데 일진은 그것을 까먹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은 무엇보다도 금전을 잘 지켜야 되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지출이라든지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띠분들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 충분히 좋은 성과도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이일 양띠 오늘의 운세죠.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시천역 들어오네요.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역마성은 내가 멀리 움직이는, 움직이는 운세가 아니라 멀리서부터 손님이 찾아오는 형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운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까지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들어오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들어올 적에 문서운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시험이라든지 뭐 소송, 계약, 매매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무튼 간에 양띠분들 오늘 일진과 타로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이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오늘 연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렵고 힘들고 어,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이치대로, 이치대로 이끌어 가시고요. 하루를 여유 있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진 또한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에, 구설시비도 조심하셔야 되겠고 대인관계를 어느 때보다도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언쟁, 논쟁, 시비는 피하시고요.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말과 행동, 언행을 삼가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분들 일진과 타로 모두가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 매사를 조심하시고요. 어, 오늘 하루는 어떤 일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월 십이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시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림처럼 관복을 입고 두 대외가 나란히 앉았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되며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을 수 있으며 아랫사람을 시중을 댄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은 오늘 충사에 들어오네요. 그렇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좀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닭띠분들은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닭띠분들 매사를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닭띠분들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이일 개띠 오늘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과숙 들어옵니다. 과숙이라는 것은 과부사를 뜻하는 게 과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부부연애 애정의 운, 이성의 운이 좋지 못하며 어, 또한 자신의 건강을 잘 지켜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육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개띠분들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개띠분들 오늘 시험이라든지 에, 계약 같은 거 준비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개띠분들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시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 이월 십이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오늘 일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매사 무얼 하시든지 간에 외롭고 쓸쓸한 그런 카드가 나온 형국이라 부부연애 애정의 운을 잘 관리하셔야 되겠고요. 자신의 건강도 잘 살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일진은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오늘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 어, 다하시고 순리대로 이끌어 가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기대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오늘 무엇 하시든지 간에 타로에 새겼던 그런 부분들 조심하시면 더욱더 좋은 성과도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십이일 오늘의 길한 방향과 길한 색상, 색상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유월 십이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음력 오월 삼일에 해당하고요. 일진은 신묘일 토끼띠 날이에요. 송백목에 해당하네요. 오늘의 행운의 색깔을 알아보면 빨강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에, 길한 색에 해당하고요. 길한 방향은 남쪽과 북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이일 토요일 토끼띠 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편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물심양면으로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마음입니다.